관세음보살. 예, 먼저 멸업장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 마르누께 사바하, 오 마르누께 사바하, 오 마르누께 사바하. 국내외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늘 관심 가져주시고 주위에 구독자 포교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이 유튜브 불교대학은 우리 불자들의 수준을 끌어올리면서 이 세상을 불국토로 만들어 보자는 원력에서 출발한 공부 채널이자 수행 채널입니다. 그래서 여느 다른 유튜브 방송과는 좀 다른 면이 있습니다. 우리 엘리트 불자들께서는 자긍심을 갖고 열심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복과 행운을 내쫓는 말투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업을 지을 때 몸과 입과 생각을 동원합니다. 특히 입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입이 몸에 붙어 있으나 그 중요성을 감안해서 특별시, 광역시처럼 완전히 몸에서 독립을 시켜주었다고 보면 됩니다. 아무튼 절 집안에서는 늘 말 조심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말 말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말 때문에 인생 전체를 그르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마디 말은 한마디에 그치지 않고 습관화 되기 쉽습니다. 그리고 습관화된 말은 업이 됩니다.
업은 곧 현재 인생의 바탕 에너지입니다. 긍정적인 말, 밝은 말은 그 시작은 단순하게 한두 마디이지만 습관, 업의 과정을 거치면서 인생을 긍정적으로 밝게 만듭니다. 그만큼 말의 힘이 강하다고 봐야 합니다. 말은 하지 않는 게 상책이 아닙니다. 말을 할 때 늘 긍정적으로 밝게 반듯하게 하면 그 말은 대승보살의 인격이 됩니다. 대승보살은 절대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상처 주는 말은 부메랑이 되어 자기의 좋은 운을 내쫓고 자기의 복을 내동댕이 칩니다. 그래서 늘 말투를 조심하라고 합니다. 조심해야 할 말투를 쭉 열거할 테니 자신을 살펴보는 계기로 삼아 보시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무시하는 말투입니다. 옛날에 식육점을 하는 40이 넘는 박순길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손님이 들어오더니 아주 무시하는 말투로 "어이 순길이, 고기 한 근 주게. 저울 눈 속이지 말고." 박순길은 예 하고 대답을 했지만 기분이 꿀꿀했습니다. 곧이어 같은 연배의 손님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정이 있는 말투로 "수고 많네 박서방, 고기 한 근 잘라주게나." 나중에 고기가 한 근씩 나오는데 보니 순길이 하고 이름 부르면서 먼저 온 손님 것은 적고 박서방하고 부르면서 뒤에 온 손님 것은 많았습니다. 이에 앞에 온 손님이 따져 물었습니다. 이보게 왜 이렇게 차이가 나나? 식육점 주인인 박순길이 대답했습니다. 앞에 것은 순길이가 자른 것이고 뒤에 것은 박서방이 잘라서 그렇습니다. 자른 사람이 다릅니다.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예, 뒷손님이 훨씬 더 많이 얻은 것이지요. 예, 그게 좋은 운이고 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둘째는 명령투의 말입니다. 어느 한 신도가 법당에 들어갔는데 선풍기가 있었습니다. 절을 하다 보니 하도 덥고 해서 선풍기를 좀 돌렸습니다. 그랬더니 법당 보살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저 문 쪽으로 가서 절하세요.
이 날씨에 선풍기는 무슨 선풍기입니까? 꼭 선풍기 틀려면 1단에 놓으세요. 코로나 때문에 전기세 낼 돈도 없습니다. 예, 얼마 전에 다른 절에 나가는 한 신도님이 와서 제게 해준 푸념입니다. 그 신도는 다시는 그 절에 나가지 않겠다고 결심했답니다. 그 법당 보살이 너무 꼰대짓을 하는 바람에 모범적으로 기도 열심히 하는 신도 하나 내쫓은 것이지요. 행운 덩어리, 복덩어리를 걷어찼습니다. 그 보살은 시주도 잘하고 신심도 있었던 모양입니다. 셋째는 빈정투의 말입니다. 밥 한 그릇을 산다 하니까 상대가 말합니다. 오늘 무슨 일이고 오늘 웬일인가? 소가 나무에 다 올라가겠네. 예, 그러면 밥을 두 그릇 얻어먹을 것도 한 그릇밖에 못 얻어먹습니다. 상대가 부처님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부처님이 이번에는 무슨 일로 소원을 들어주시네. 편애도 잘 하시더니. 예, 이렇게 투덜대듯이 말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 간혹 있습니다. 복 나갑니다. 넷째는 징징거리는 말투입니다. 뭘 해줘도 성미에 차지 않고 짜증을 부리는 사람 있습니다. 신경질적으로 말합니다. 주로 은혜를 모르고 더 큰 것을 요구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다가 다시는 혜택도 받지 못하고 눈밖에 납니다. 도와주었는데 감사하는 마음 없이 징징대면 정이 멀어집니다. 복과 운이 멀어지는 겁니다. 다섯째는 퉁명투의 말입니다. 대화라는 것은 교감입니다. 그런데 상대가 퉁명스럽게 대답하거나 떽떽거리면서 말을 붙여오면 마음의 문이 닫혀 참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진심의 소리를 듣지 못함으로 결국 행운과 복을 차는 일이 됩니다. 예, 여섯째는 건성투의 말입니다. 어린아이의 말이라도 집중해서 듣고 성의 있게 대답해야 합니다. 그런데 보면 아이들이라고 해서 지나가는 새소리 듣는 마냥 아주 대충 듣고는 성의 없이 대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큰 것을 놓칩니다. 큰 코 다칩니다. 좀 잘났다는 사람이 조심해야 할 말투가 건성투의 말입니다.
예, 이상 6가지 잘못된 말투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투만 좋아도 그 사람은 대인관계 원만하게 할 수 있습니다. 복과 운을 내쫓는 말투 전체를 다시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무시하는 말투라고 했습니다. 둘째는 명령투의 말투라고 했습니다. 셋째는 빈정투의 말투라고 했습니다. 넷째는 징징거리는 말투라고 했습니다. 다섯째는 퉁명투의 말이라고 했습니다. 여섯째는 건성투의 말이라고 했습니다. 예, 복과 운을 내쫓는 이런 말투는 늘 조심해야 합니다. 말투만 좋아도 그 사람은 복과 운을 부를 수 있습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